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드리겠습니다. 우리 먼저 우리 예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양. 동일 찬송가 백일 장입니다. 백일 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음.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나시기 전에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님. 주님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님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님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님. 주 예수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께 참복을 내리신다. 주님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아침 이 새벽 전에도 천지의 주인 되신 그분 앞에 소리 높여 찬양을 올려드리고 주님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하며 또 오늘 하루에 영생의 말씀, 생명의 말씀, 평안의 말씀을 참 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모실 수 있는 이 은총의 시간, 축복의 시간을 허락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세월이 더해감을 따라 더 주님 앞에 우리가 말씀 앞에 무릎 꿇는 복 있는 심령들이 되게 하셔서 이제는 내 생각, 내 경험, 참 보이는 것을 따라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이제 약속의 말씀, 새 계명의 말씀을 붙잡고 이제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늘 것을 늘 생각하며 약속의 말씀을 생각하며 참 믿음 안에서 늘 참 위로받는 믿음으로, 믿음의 그 큰 복을, 신령한 복을 우리 심령 안에 채워갈 수 있도록까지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 성령님 스승님 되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나하나 참 성경을 통해서 그 주님의 가르쳐 주신 기도의 그 깊이와 넓이와 그 참 오묘한 그 말씀을 참 성령께서 알려주시고 깨우쳐 주시옵소서. 예배를 주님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어, 오늘 우리 어제 말씀 증언해 드린 것처럼 우리 마태복음 육 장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육 장. 마태복음 육 장. 육 장 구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말씀을 보시고 우리 계속 좀 성경을, 그러니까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 안에, 이 기도 안에 왜 우리가 날마다 이 기도를 하냐면 이 기도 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백성을 저희 죄 가운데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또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주님이 그렇게 기도하셨듯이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참 우리 인생들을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을 이렇게 쭉 순서대로 이렇게 기도에다가 쭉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음. 아주 중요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첫 번째 우리 일 번 말씀을 모시고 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말씀을 모시고, 하늘에 계신 누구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예, 이 말씀을 모시고 좀 성경을 통해서 계속 상고를 좀 어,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아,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그 하늘에 계신다는, 그럼 도대체 하나님은 어, 어느 하늘에 계신다는데 이 하늘에 계신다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을 가리키는 것인가 하는 걸 먼저 성경을 통해서 그분이 하신 말씀이 계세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하나 그 진리를 깨달아가며 음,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먼저 디모데전서 한번 가서 보세요. 디모데전서. 음, 지금부터는 성경을 통해서 예, 그 말씀을 증언을 해드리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어, 육 장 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홀로 한 분이신 능하신 자며, 예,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 얘기죠. 그렇죠? 홀로 한 분, 능하신 자, 만왕의 왕이며 모든 왕 중의 왕이시다 그 얘기예요. 그렇죠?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예. 그러니까 죽음이 없어요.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 후까지 그 영원한 생명, 예. 생명 가운데 음. 어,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자신이, 예. 아무 사람도 그 빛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그 얘기예요. 성경은 그렇게 지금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무엇이다? 먼저 빛이시다. 그렇죠? 그래놓고 그에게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능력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랬죠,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에, 성경은 그분을 말씀하시는데, 예, 그분께서는 죽음, 죽음, 죽음이 없고 어, 빛 가운데 거하시고 그 빛 가운데 거하신 것이 아무도 본 사람이 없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런데 그 볼 수 없는 하나님이 이제 어, 성경은 이제 그렇게 쭉 이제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신 그런 부분이라든가, 예, 그렇게 증거되어 있고, 우리 출애굽기 어, 우리 삼십삼 장 한번 가서 보시겠습니다. 삼십삼 장. 예. 삼, 삼 장부터 봅시다. 출애굽기 삼 장. 우리의 출애굽기 삼 장부터 출애굽기 삼 장. 하나님이 어, 모세를 부르시는 내용이죠. 삼 장에 우리 삼 장 십삼 절 가서 봅시다. 삼 장 십삼 절에 십삼 절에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그랬더니 십사 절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예, 왜냐하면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냈는데 그 백성 가운데 누가, 누가 보냈느냐, 그들이 물으면 뭐라고 답하리까, 지금 그렇게 지금 하나님께 말씀을 했더니 하나님이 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나를 너희에게 보낸 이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표효니라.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계신 분이냐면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예. 어떤 창조가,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뭐냐면 우리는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엄마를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을 온 거예요. 그렇죠? 예. 우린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예. 누가 창조한 피조물이 아니다. 그 얘기예요. 예. 창조주다. 그시, 그시. 예. 그리고 반드시 그분을 말씀할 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는 그 세 인물을 들춰서 이건 영원한, 예. 이거는 영원한 이름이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표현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는 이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 관한 많은 어떤 진리를 거기다가 감춰 놓으셨습니다. 인생 가운데 이루실 하나님의 큰 어떤 구원의 비밀을 감춰 놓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삼십삼 장 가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자, 그 다음에 출애굽기 삼십삼 장 후에 거기 가서 오늘은 성경을 좀 찾아서 읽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팔 절 말씀. 십팔 절. 모세가 가로되 원컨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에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반포하리라. 나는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가라사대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는 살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 곁에 한 곳이 있으니 너는 그의 반석 위에 섰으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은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예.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아, 참 하나님을 한번 그 영광을 뵙기를 청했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해 나를 보고는 살 자가 없다. 예. 그래서 그 바위 속에다가 감추고, 예? 손으로 감추고 그 영광이 등 뒤로 지나갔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디모데도 하나님을 볼 수, 볼 자가 없어요. 볼 수가 없어요. 예. 자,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엔 우리, 예, 음, 요한복음 일 장 가서 봅시다. 그럼 우리 우선 먼저 어, 성경은 하나님을 어떻게 증거하나. 요한복음 일 장 잘 아는 내용인데 우리 일 장 가서 봅시다. 우리. 어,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다. 자, 성경은 이제 어떻게 하나님을 증거하냐면 먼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예. 성경은 하나님은 무엇이다? 바로 말씀이시다. 예. 말씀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예.
요한복음 우리 사 장 가서 보세요. 사 장. <clears throat> 요한복음 사 장에 요한복음 사 장 음, 거기 우리 십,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예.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무엇이다? 영이시다. 예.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그렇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죠. 예배에 관한 그런 말씀이신데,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렇죠. 예. 예배하는 자가 예, 여긴 신령과 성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뭐 새번역 같은 데 이렇게 나와, 나와 있는데, 그리고 어, 원 뜻은 뭐냐면, 예, 이거 성령이 증거하시는 진리의 말씀. 예. 그럼 뭐다? 예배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엇이다? 우선 영이시다. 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러니까 우선 뭐냐면 성경이 그 하나님을 어떻게 증거하며 그 하나님은 어디서 역사하며 그리고 하늘에 계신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그 다음에 우리 우리가 나옵니다. 우리 아버지는 여기 이제 삼위일체 우리 아버지, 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다음에 그 이름에 대해서도 우리가 하나하나 우리가 깊이 있게 상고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우선 읽은 성경을 통해서 뭐냐면, 아, 하나님은 빛이시고, 어, 근데 볼 수가 없는 분이고, 그런데 그분이 바로 말씀이시고 영이시다. 예. 그 영이신 자 하나님이 그러면 이제, 예, 우리 하나님, 우리, 우리라는 그 단어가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아, 하나님의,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예, 이런 내용을 이제 우리라는 말씀 오시고 우리가 삼위일체 신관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좀 깊이 있게 좀 들어가서 한번 예, 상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이제 하나님의 그 역사가 에베소 사 장 가서 보세요. 에베소서 사 장. 에베소서 사 장. 에베소서 사 장. 에베소서 사 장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우리 사 장 사 절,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몸이 하나이요 성령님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오 절에 어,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예, 그거 이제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증거하는 건데 우리가 무슨 얘기냐면 성령님도 하나요, 몸도 하나요, 성령님도 하나요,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으니라. 주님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예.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뭐다? 하나이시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세례도 뭐냐면 성경이 증거하는 세례가 있고 성령께서 증거하시는 말씀을 통해 나오는 믿음도 있고, 그러니까 참 믿음, 이런 것들은 다 뭐다? 하나. 그리고 지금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 그랬는데, 그렇죠? 음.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해놓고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냐면 만유, 자, 말, 하나님 만물을 말씀을 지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성경 보면 어, 만유 안에, 만유 위에 뭐 이런 말씀이 자꾸 나오는데요. 예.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어디에? <coughs> 만유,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 안에 계시고, 예. 만유를 뭐야? 통일하시도다. 그랬죠? 음. 예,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영이시고 바로 말씀이신데 그 말씀이신 영이신 하나님이 어디 계신다? 그 하나님의 아버지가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 안에 계시고 또 그분이 만유를 통일하시고 또 다른 성경에 만유를 충만케 하신다. 예, 이런 말씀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디에? 아니 계신 곳이 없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떤 자꾸 하늘이라고 하면 어떤 하늘로 자꾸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래요. 하나님은 어떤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 하나님은 시 공간을 초월하신, 예, 그렇게 영이신 말씀이신 그분이 만유 위에 만유 안에, 예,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어떻게 해요? 충만히 계신다. 예, 성경은 그렇게 지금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우리가 <clears throat> 어, 요한복음 십칠 장 가서 보세요. 예, 우리가 기도 요한복음 십칠 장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자, 십칠 장 우리 오 절 말씀 보세요. 우리가 거기 사 절부터요. 사 절부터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네? 창세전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그러니까 예수님은 창세 전에부터 계셨다 그게 그렇죠. 창세 전에 누구와 함께? 아버지와 함께. 음. 그러니까 그게 예. 아버지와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저희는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그러니까 지금도 예수님이 그 기도 가운데 뭐냐면 아버지의 참 그 백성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도 다시 새롭게 우리가 참 깨달을 건 뭐냐면 자꾸 믿음들만 주장하는데요. 성경을 다시 한번 봐야 돼요. 예. 분명히 우리에게 주님은 새 계명을 주셨고 그 새 계명을 계속 지키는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자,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우리가 이 지키는 것을 우리 지난 여러 시간을 통했는데 이 여러분들이 이것을 또 다시 깨닫지 못하고 뭐냐면 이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지킨다고 또 이걸 가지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지킬 수가 없어요. 예. 그 말씀은 어디에 대해 지키냐면 예수님의 피로 우리 심령을 닦은 그 심령 안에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이 돼. 그게 지켜져요. 그걸 증거라고 해요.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의 생명의 영이 우리 심령 안에 임재할 적에 이 육체는 그 영의 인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성경은 계속 그걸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오늘 아침에는 그러니까 여기 읽은 말씀이 뭐냐면 예, 그 예수님께서 기도 가운데 뭐냐면 예, 아버지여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그러니까 바로 창세 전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부터 누가 계셨다? 바로 그 예수님이 계셨다 그 얘기예요. 예. 그, 그, 그분이 이제 말씀으로 육신의 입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제 하나님의 그 참 큰 창조, 재창조의 역사를 그분이 오셔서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을, 예언된 성경을 이루러 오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오늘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하늘은 바로 영이신 말씀이신 그분이 만유 위에 만유 안에 만유 가운데 충만히 계시다. 예. 또 그분은 빛으로 오시고 볼 수 없는 하나님이 볼 수 있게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성경은 그걸 좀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증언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광고 드리겠습니다. 우리 내일 아침부터는 여섯 시에 우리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예. 새벽 예배 함께 참여하시는 분들은 여섯 시에 함께 동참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